단, 이제 환자 설명을 해줘야겠지. 수렴됐냐, 아니면 퍼졌냐에 따라서. 그죠? 수렴됐냐, 퍼졌냐. 수렴되면은 치료하기 편해. 퍼지면 어때요? 힘들어. 애후가 안 좋아. 이걸 알고 가있어. 설명할게요. 중요한 건 환자예요. 어디가 더 누가 봐도 불편하죠, 지금. 안 가잖아, 지금. 눈 깜빡이잖아요, 지금. 그죠? 숙여볼게요. 숙이고, 뒤로. 뒤로. 됐죠? 뒤가 더 불편하죠? 근데 대부분 뒤가 다 불편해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할 거는 뭐예요? 굴곡 우측 회전이잖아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죠? 해볼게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선생님 여가 아플 거 아닌가? 그죠? 여가 아프면은 이거는 중부야. 중부하기로 했죠? C4, 5가 다 이쪽이고 dermatome이. 그래서 중부예요. 그리고 제가 이야기했잖아요. 대부분 다 중부에서 부하가 걸린, 과부하가 걸린다고 이야기했죠. 고개 숙여볼게요. 잡았어요. 뭐예요? 잡은 상태에서 봐요. 됐죠? 하나, 둘, 셋. 됐죠? 그 다음 확인해 볼게요. 아까도 좀 나아요. 하지만 찝찝하죠. 찝찝하죠? 봐요. 이러죠. 그렇죠? 다이렉트. 그냥 할게요. 옷에 걸쳐서 해도 좋아요, 다이렉트는. 옷이 딱 잡아주잖아. 맞춰 딱 되니까. 그죠? 손 잡았어요. T1 고개 숙여보세요. T1 할 때 고개 살짝 숙여줘야 돼. 그래 내가 접지하기가 좋아요. 잡았죠? 잡았죠? 쌤, 락 됐어, 안 됐어? 됐죠? 하나, 둘, 됐어요. 가슴 피고. 봐요. 많이 돌아가죠, 이제. 이해 가요, 이제? 그래서 indirect와 direct 두 개를 만든 거예요, 제가. 이 치료는 제가 만든 거예요. 두 개 조합해서 만든 거예요.